피부에 자극이 확실히 없는 제품이라서 운동 후에 발라주고 있습니다. 바디 트러블의 효과적인 연구예요. 관하살 채널에서 이 친구 마켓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마켓 할 때 사는 게 가장 이득이에요. 안녕하세요, 관하살 정원입니다. 제가 적적하게 오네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거세요?
아주 특별한 사람을 만나러 가요. 너무 궁금하시죠? 오늘은 정대진 선수님을 만나러 갑니다. 우리 대진이 형님이 이제 또 대회가 막바지기 때문에 파이팅 있게 운동을 한번 또 하러 가볼 겁니다. 오늘은 바디 트러블을 관리하는 방법, 꿀팁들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형님 오늘 가슴 운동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정원이 덕분에 극시즌도 잘 버티고 맛있게 운동했습니다.
다음 주에 나바 있잖아요. 심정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각오라든지.
아, 진짜 잠이 안 오네요. 하루하루 긴장되고 어떻게 하면은 이 하루 시간을 정말 알차고 후회 없이 쓸 수 있을까, 오만 가지 생각이 듭니다. 사람마다 목표가 다르지만 다음 주 대회만을 위해서 후회 없이 준비 한번 하고 멋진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형님, 와, 응원하겠습니다. 대진 나바를 위하여!
어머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네, 운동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가슴이 굉장히 펌핑된 게 보이시죠? 힘이 안 들어가요 지금 가슴에. 정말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많이 물어본 거였거든요. 근데 이 주제를 이제야 다루네요. 바디 트러블이 걱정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아까 보셨다시피 운동하는 사람들은 특히나 가슴이나 등에 땀이 굉장히 많이 찬단 말이에요. 등이나 가슴도 똑같이 우리가 땀을 흘리고 바로 안 씻으면 노폐물로 인해서 모공이 막힐 수가 있어요. 운동하시는 분들이 괜히 이런 언더아머나 나시를 입는 게 아니에요. 옷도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어줘야 트러블을 예방하기 좋아요. 이것도 꼭 메모해두세요. 저도 땀을 흘리고 왔기 때문에 바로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씻을 거거든요. 바로 여기서는 미온수로 하시면 됩니다. 약산성 바디워시를 사용해 줄 겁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한창 대회 준비할 때 사용했던 친구거든요. 여드름성 피부 완화 기능성 바디워시라서 트러블 진정에 좋은 포토피네올이 함유되어 있는데 티트리 유효 성분을 다섯 배 압축한 그런 성분이에요. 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짜죠? 이렇게 티트리의 향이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와요. 피부에 자극이 확실히 없는 제품이라서 운동 후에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화에서 일 등도 했던 그런 아이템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거 바르실 때는 바디 타올을 자주 사용하시면 안 돼요. 손으로 물려가면서 맨손으로, 알겠죠? 이 몸이 얼굴 피부보다 두껍다고 해도 이걸 매일매일 사용하면 자극이 정말 너무 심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자극이 심하면 장벽이 무너지고 또 그게 트러블로 이어질 수 있겠죠. 또 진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바디 스크럽이에요. 바디 스크럽이 뭐냐, 이렇게 막 알맹이가 들어있는 그런 게 바디 스크럽이에요. 바디 스크럽도 매일매일 해주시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 어, 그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특히 운동 후 뭐 이럴 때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래도 최대한 밀지 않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저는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씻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얼굴은 잘 바르죠. 왜 발라요? 건조하고 보습도 해야 되고 장벽 강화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바르는데 왜 몸은 아무도 바르시지 않죠? 물어보겠습니다. 왜 그러죠? 가슴이든 등이든 얼굴이든 똑같은 피부입니다. 건조하신 분들은 미스트만 뿌려도 돼요. 가슴에 좀 뿌려주고. 하지만 내가 피부가 진짜 건조하다, 이 미스트만으로는 좀 부족해요. 가만히 있으면 살 다 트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바디 로션으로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지켜주는 거예요. 한 번 더 발라줍니다. 그러면은 피부가 장벽이 유지가 되는 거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서 또 궁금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아, 했는데 여드름이 났어. 난 건 도대체 어떻게 치료하냐. 가슴이나 등 이런 데는 피부가 두꺼워요, 얼굴보다. 여드름 연고도 조금 더 센 놈을 써도 돼. 좀 자극적인 걸 써도 돼요. 이해하셨죠? 바디 트러블의 효과가 괜찮은 연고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파티마 겔이라는 거예요. 여드름 연고가 얼굴에 바르면 좀 따가워. 왜냐? 자극이 세요. 그만큼 효과도 좋아요. 딱 짭니다. 여기 면봉에. 트러블 난데 바르면 돼요. 그리고 바디 트러블 내가 났다. 난 부위에 이렇게 좀 발라주면 돼요. 약국 가면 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바디 트러블 관련해서 좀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아까 전에 사용했던 바디워시 있잖아요. 자, 그게 여드름성 피부 완화 기능성 바디워시라서 특허 성분이 가격이 세. 근데 여러분들 이번에 관하살 채널에서 이 친구 마켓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마켓 할 때 사는 게 가장 이득이에요. 일 년 중에서 제일 싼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본론으로 마켓 구성이 어떻게 되냐, 저희가 시월 사일부터 시월 십일까지 약 한 일주일 정도 바디워시 두 개 세트가 정가 구만 원인데 요번에 오십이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이천구백 원에 판매 중이고요. 자, 이 클렌징 폼 같은 경우에도 여드름성 피부 완화 기능성 클렌징 폼이라서 같이 쓰시면 정말 도움 되실 겁니다. 그래서 클렌징 폼이랑 바디워시 세트는 삼만 구천팔백 원, 오십 퍼센트 반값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단품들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켓은 관하살 채널에서 딱 일주일 정도만 하고 있는 겁니다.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바디 트러블 관련해서 제가 꿀팁들을 좀 안내해 드렸었는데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그러면 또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관리는 하고 살자. 다들 good night.